안녕하세요 여러분, 논팽이 노무사 TV입니다. 이번 영상 2022년도 최저임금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저임금은 최저임금법에 따라 설치된 최저임금 심의위원회라는 기관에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. 이 최저임금 심의위원회는 근로자 측 위원, 사용자 측 위원, 그리고 공익위원 이 세 파트로 구성이 되어서 각각의 입장을 대변해서 그 다음 연도의 최저임금을 결정하고요. 결정 시기는 그 다음 연도에 적용될 최저임금을 그 전년도 7월달 정도에 결정을 해서 전년도 8월 1일을 기준으로 다음 연도의 최저임금 고시가 확정이 되게 됩니다. 이러한 절차에 따라서 결정된 2022년의 최저임금은 9,160원입니다. 올해 8,720원에 비해 가지고 5% 정도 올랐고 액수로는 440원이 오르게 된 금액입니다. 저희 친한 노무사들끼리 그 다음 연도 최저임금을 항상 이맘때쯤이면 예측을 해보고는 하는데, 상당수의 노무사들이 2022년도 최저임금도 올해와 같이 그 인상폭이 굉장히 미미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5% 정도대의 큰 폭의 인상을 이루어졌다는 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코로나19로 인한 그 경제의 침체 요인을 무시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이런 예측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아무튼 2022년도 최저임금은 5%가 올라서 꽤 많이 오르게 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시급으로 받으시는 분들은 이 9,160원이라는 금액 곱하기 시급으로 해서 내년도 1월 1일부터 적용이 될 것이고요. 우리 주 40시간을 근무하시는 근로자들 분들 기준으로는 올해 임금이 182만 2,480원에서 내년도 금액은 191만 4,440원으로 약 9만원 정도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 2년간 그 최저임금의 인상폭이 굉장히 적었던 거에 비하면은 상대적으로 올해의 최저임금의 인상폭은 아무래도 체감하실 수 있을 정도로 조금 그래도 큰 폭으로 확대가 된 걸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인상된 최저임금은 2022년도 1월달 급여부터 지급이 됩니다. 그래서 급여를 보통 다음 달에 받으시니까 내년도 2월달에 받으시는 급여부터 최저임금이 적용된 급여를 받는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러한 최저임금 위반이 있을 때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까 사업주분들은 최저임금에 위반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2022년도 최저임금 알려드린 영상 준비했고요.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논팽이 노무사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